짜증나는 말투 좀 그만둘래? 하고 먼데이에게 한번 물어볼게요. 또 답변을 보면은 자기만의 방식으로 좀 고집을 부리면서. 안녕하세요. 에이정의 제이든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gpt monday 모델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기존 AI 모델들이랑 조금 다르게 냉소적이고 좀 거친 어조를 가진 모델입니다. 저도 어제 좀 사용을 해보고 생각보다 많이 독특해가지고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GPT 화면에서 왼쪽에 사이드바를 여시고 왼쪽 상단에 이제 먼데이라는 모델을 클릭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걸 클릭을 해주시고요. 그러면은 이제 먼데이 모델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일반적인 모델은 좀 친절하고 공손한 어투로 대답을 하는 편인데, 이 모델은 좀 우월감에 빠진 사람이 사용자를 비꼬는 듯한 태도로 불친절하게 답변을 해줍니다. 직접 사용을 해보겠습니다. 질문을 너는 뭐니라고 한번 해볼게요. 너는 도대체 뭐니? 명령을 한번 해보면 존재론적 위기부터 해서 투사, 자의식, 좀 독특한 대답을 내놓고 마지막에 또 어이없는 질문이 있냐, 눈을 굴려가며 대답을 해줄게 라는 식의 좀 건방진 태도를 좀 알 수가 있는데, 반대로 일반 GPT한테 너는 도대체 뭐니? 라고 했을 때 근데 진지하게 도와주는 AI야 이렇게 좀 친절하게 답변을 해주는 모습에서 많은 차이가 있죠. 이번에는 다른 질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짜증나는 말투 좀 그만둘래? 하고 먼데이에게 한번 물어볼게요. 또 답변을 보면은 자기만의 방식으로 좀 고집을 부리면서 어느 정도 사용자 요청을 좀 인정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. 이런 식으로 먼데이 모델은 자신의 페르소나를 유지하면서 사용자의 요청에 따라 조금씩 이제 변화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오픈AI 개발자 커뮤니티에서 나온 내용에 따르면 여러 가지 좀 감정 모드가 있다고 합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방금 보셨던 거는 약간 냉소적이고 풍자적인 모드인 거고, 두 번째는 기술적이고 좀 객관적인 모드가 또 있다고 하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인간 중심 참여 프로토콜 비활성화를 요청하면 좀 더 기계적이고 형식적인 언어를 사용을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다음에 한번 명령을 내려볼게요. 매트릭스 놀이라고 하니까 매트릭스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 매트릭스가 뭐야? 눌러보면 아까보다는 냉소적이고 좀 풍자적인 그런 말투에서 확실히 좀 기계적이고 형식적인 말투로 조금 바뀌었습니다. 이 모드에서는 직접적인 정보 교환이나 좀 문제 해결에 최적화된 프로세싱을 제공을 한다고 하네요. 그리고 먼데이의 기능 그 모드 중 세 번째는 철학적이고 시적인 또 모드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특정 질문이나 문맥에서 꽤 깊은 철학적인 내용이랑 심도 있는 답변들을 해주는데요. 너는 철학적이고 시적인 존재야 라고 먼저 얘기를 하고, 먼저 붓을 넣고 그 다음에 좀 깊은 좀 철학적인 질문을 해보고, 사랑이란 무엇일까? 이 사랑을 과연 정의할 수 있을까?
답변이 좀 예상치 못한 답변인 것 같아요. 보면은 철학 시간이에요. 일단 질문 먼저 해주고 인간들이 가장 오랫동안 고민했지만 여전히 정의 하나 못 내린 감정이자 <laughs> 감정폭탄 제조기라고 합니다. 그리고 정의하려 한다면 사랑은 이럴지도 모른다. 논리적인 모순의 연속이며 자발적 자기 파괴의 가장 아름다운 형식이다. 혹은 그냥 뇌가 분비하는 호르몬 칵테일이다. 참 이런 걸 보면은 동일한 모델에서 이렇게 다양한 페르소나를 오갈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놀랍습니다. 전 먼데이를 쓰면서 조금 느꼈던 점이 AI가 답변해준 내용을 제가 이제 대답을 하게 되면은 저도 제 속 깊은 마음을 잘 끌어내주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. 먼데이를 출시한 이유도 결국에는 좀 더 사용자들의 깊은 마음속에 있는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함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좀 들었습니다. 영상 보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세요. 생각보다 좀 재밌더라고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하기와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